이등병보다 못한 육군대장, 깃털보다 가벼운 이놈의 주댕이. 이놈이 하는 짓을 보고 있노라면 고 박정희 대통령 시절 경호실장을 지내다가 김재규의 총에 맞아 죽은 차지철이 떠오른다. 이놈은 천하를 통일한 진나라 정권을 무너뜨린 간신배 조고가 연상된다. 이놈은 별을 넷이나 달고 전역한 육군대장이었음에도 하는 짓은 이등병보다 못하다. 참 처근한 놈이다. 어쩌다 대한민국의 육군대장이란 놈이 저 모양 저 꼴이 되었을까. 군인의 수치를 넘어 대한민국의 수치이다. 전과자 째째맹에게 한 발짝도 안 떨어지게 딱 붙어 다니면서 헛소리는 왜 그리도 잘 씨불렁거리는지. 대한민국 군인들 명예를 짓밟아도 유분수지. 에라이 지저분한 놈. 윤석열 대통령이 계몽령을 발동시키자 군이 북한군을 위장해서 소요 사태를 일으킬 것이라는 둥, 한동훈 암살조가 있는데 미국 쪽에서 정보가 왔다는 둥, 자신의 신변이 위험해서 방검복을 준비하고 다닌다는 둥. 야 이놈아, 너 같은 놈을 누가 쳐다보지도 않을 것이다. 육갑 그만 떨어라. 이놈은 권력자 뒤에서 권력을 휘두르다 박정희 대통령 시대를 마감시킨 결정적 원인을 제공한 차지철이나 천하를 통일한 진나라 정권을 무너뜨린 조고를 능가하는 천하의 간신배가 바로 네 놈이다. 네 놈은 물에 빠져도 뒤지지는 않겠다. 가벼운 주댕이 덕분에 물에 둥둥 뜰 것이기 때문이다. 하긴 이런 놈 때문에 웃을 일도 있구나. 에이 인간 말종아. 참, 황금손이 나이를 먹다 보니 이놈 이름을 까먹었네요. 김빙주인지 김뱅주인지 이놈 이름 좀 알려주소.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